안녕하세요, 대대입니다. 오늘은 노래, 이쪽에 노래를 한번 써봤거든요. 네, 이제 한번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요리요리 샵샵 마법비 소녀 미하예요. 오늘은 노래를 해볼게요. 자, 제목은 요리요리 샵샵이에요.
이거 어떤 사람이 찍었더라?
자, 시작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짠! 지금도 좋은 학교에 와서 공부를 배웁니다. 지금 마법 학교에서는 마법 배워요. 지금 얍얍 요리요리 샵샵 얍 요리요리 샵샵 얍얍얍 지금도 얍해요. 지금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너무너무 힘들어요. 지금부터는 바로 좋은 시간. 지금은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좋아해요. 지금 시작하는 노래, 지금 시작하는 공부, 이제 마법 학교는 마법도 많이 배우는 시간을 시작할게요. 시작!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지금도 요리요리 얍얍얍얍얍얍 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 소리 냠냠냠 박수를 쳐봐 얍얍얍 박수를 쳐봐 얍얍얍 지금도 좋아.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지금도 요리 샵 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지금도 좋아. 지금도 시작해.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지금도 시작. 박수를 쳐 힘차게 외쳐봐 소리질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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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박수를 쳐요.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지금도 더 크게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요리요리 샵샵 냠냠냠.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기까지입니다. 끝. 끝. 안 끊어줘.
여러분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밌었으면 구독! 재미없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